행복은 권리가 아니라 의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해보려 해요. 바로 우리가 늘 갈망하면서도 자주 잊고 사는 단어, 바로 행복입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이 한마디 어떻게 들리세요? 행복은 권리가 아니라 의무다. 처음엔 좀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 행복이 어떻게 의무야? 그냥 누릴 수 있으면 좋은 거지. 하지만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신다면 고개를 끄덕이게 되실 거예요. 1. 행복이란 무엇일까? 학습된 무기력의 저자로 널리 알려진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 박사는 행복을 기쁨이 지속되는 상태, 그리고 자신의 삶이 의미 있고 충만하다고 느끼는 것이라고 정의했어요. 행복은 단지 웃는 얼굴이나 좋은 날씨 때문이 아니라 삶이 괜찮다고 느껴지는 내면의 상태입니다. 어떤 사람은 여행 중에, 어떤 사람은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즉 소확행 카페에서 마시는 커피 한 잔에, 또 어떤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의 미소에서 행복을 느끼죠. 그만큼 행복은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감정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흘려보낼 수 있는 감정은 아니죠. 2. 행복의 5가지 요소 페르마 이론. 행복을 구성하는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긍정심리학의 창시자 셀리그만은 5가지로 설명했어요. 바로 PERMA, 즉 페르마 이론입니다. P positive emotion, 긍정적 감정. 웃음, 감사, 평온함 같은 좋은 감정들이 우리의 삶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E engagement 몰입. 무언가에 푹 빠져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상태. 예를 들면 독서, 게임, 운동. R relationships 즉 관계. 사람은 결국 사람을 통해 행복을 느껴요. 소중한 관계가 행복의 핵심이죠. M meaning 즉 의미. 자신이 살아가는 이유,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는 것. A achievement 즉 성취. 작은 목표를 이루는 순간의 뿌듯함이 우리 삶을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 모든 요소는 누구나 노력하면 얻을 수 있는 것들이에요. 즉, 행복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만들어가는 것이죠. 3. 셀럽들이 말하는 행복의 정의. 행복에 대한 정의는 수없이 많지만 몇 가지 인상 깊은 명언을 함께 볼까요? 달라이 라마. 행복은 이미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할 때 찾아온다. 윌 스미스. 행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선택에서 비롯된다. 오드리 헵번. 행복한 여자는 가장 아름답다. 스티브 잡스. 당신의 시간은 제한되어 있다. 다른 사람의 삶을 살지 마라. 당신의 행복을 선택하라. 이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행복은 누군가가 주어야 느끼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요. 4. 쿠페씨의 행복여행에서 배운 것. 프랑수아 를로르의 소설 쿠페씨의 행복여행은 한 정신과 의사 쿠페 씨가 진짜 행복이란 무엇인가를 찾아 세계 곳곳을 여행하면서 겪는 이야기예요. 그는 세계를 돌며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그들의 삶에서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런 결론에 이르죠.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살아가는 것. 그는 깨닫습니다. 행복은 더 나은 삶을 쫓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삶에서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을 발견하고 누리는 태도라는 걸요. 그리고 마지막에 아주 인상 깊은 메시지를 남깁니다. 행복은 권리가 아니라 의무다. 왜일까요? 왜 행복은 의무일까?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하죠. 나중에 돈 벌면 행복할 거야. 이번 시험만 끝나면 행복할 거야. 다이어트 성공하면 행복할 거야. 하지만 그 순간이 와도 우리는 또 다음 행복 조건을 붙여요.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주변도 행복할 수 없어요. 내가 늘 불만을 품고 있으면 가족, 친구, 동료도 그 분위기에서 지쳐갑니다. 반대로 내가 미소 짓고 삶을 즐기고 있으면 그 에너지가 파도처럼 퍼져나갑니다. 행복은 이기적인 감정이 아니라 이타적인 감정입니다. 내가 행복하려는 노력은 나와 연결된 모든 사람을 위한 배려이고 책임이며 의무인 거죠. 6. 행복해지는 연습. 마지막으로 오늘부터 해볼 수 있는 행복 연습법을 소개할게요. 오늘 하루 감사한 것 3가지 적기. 과학적으로도 행복감을 높여줍니다. SNS 30분 줄이고 산책하기. 디지털 디톡스는 마음의 여유를 줘요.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하기. 나도 상대도 기분 좋아지는 마법. 하루 10분, 내가 좋아하는 것 몰입하기. 몰입은 가장 확실한 행복의 문입니다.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 라고 스스로 인정하기. 자기 수용이 진정한 행복의 시작입니다. 심리편지를 마무리하며 오늘의 결론 다시 한번 되새겨볼까요? 행복은 누가 허락해주는 권리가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책임지고 실천해야 할 의무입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행복해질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라는 것을요. 여러분, 행복해지세요. 아니, 꼭 행복하세요. 그건 당신의 의무입니다. 감사합니다. 최창호의 심리편지 6편 오늘은 행복은 권리가 아니라 의무였습니다. 꼭 행복해야 돼요.